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사실 이제 버블로 우리가 어떤 특정 기능들을 구현하기 위해서 에이피아이를 요청해야 될 일이 간혹 가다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API 문서를 비개발자, 특히나 이제 저와 같이 문과생들이 좀 이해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어, API 요청을 좀 저희가 실습해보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개념들이 있어서 그런 개념들을 제 눈높이에서 조금 더 이제 좀 설명을 드리고, 왜냐하면 제가 비개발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눈높이를 낮춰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실제 환율 데이터를 한번 가져오는 연습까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부터 좀 알아야만 하느냐? 어, 제가 우선 설명드릴 내용은 개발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른쪽과 같이 이런 프로그래밍 언어를 작성해서, 즉 코드를 작성해서 어떤 웹페이지를 만들거나 앱을 만드는 사람을 말을 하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웹사이트를 만들었다라고 하면은 이 웹문서를 개인 컴퓨터에서 문서를 작성해서 어디다가 저장을 해 놓을 건데, 이 저장해 놓는 곳이 처음에는 개발자의 컴퓨터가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다른 컴퓨터에서 이 웹문서에 접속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개인 컴퓨터로 접속을 하는 것은 좀 위험해요. 왜냐하면 개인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많은 요청이 오게 되게 되면은 그거를 뭐 감당을 못할 수도 있고, 또 개인 컴퓨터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켜져 있기는 어렵다 보니까 우리가 보통 웹 문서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우리가 안전한 서버에다가 호스팅을 해놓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요즘에는 이제 클라우드 서버에다가 저희가 호스팅을 해놓는데요. 참고로 저희 버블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에 호스팅을 해놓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이 서버에다가 저희가 만든 웹 문서를 이렇게 저장해 놓게 되면은 뭐 보안의 이슈나 혹은 뭐 안정성의 이슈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겠죠. 사실 이 서버도 어떻게 보면 컴퓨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웹 문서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 클라우드 서버에다가 호스팅을 해놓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이제 대외적으로 퍼블리싱을 하고 나서 이제 많은 유저들이 각자의 디바이스에서 우리 웹페이지를 접속하기 위해서 요청이 오겠죠. 어, 예를 들어서 한번 네이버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네이버에 페이지에 들어가서 로그인할 때를 좀 가정을 해본다고 하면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여기다가 이제 로그인 버튼을 누르게 되는 순간 저희 컴퓨터가 클라이언트가 되는 것이고, 클라이언트는 이제 요청하는 컴퓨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로그인을 해서 이 아이디와 비밀번호의 combination이 맞는지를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네이버의 서버 측에서는 이 combination이 맞다라고 하면은 메인 페이지로 redirection을 시켜줄 것이고, 만약에 combination이 맞지 않다라고 하면은 음, 뭐 오류 문구를 띄워주겠죠. 뭐 아이디가 맞지 않다, 비밀번호가 틀렸다 라고 하는 그런 이제 오류 문구를 띄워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하는데요. 클라이언트와 서버. 근데 우리가 사실 물리적인 환경으로 떨어져 있는 컴퓨터들끼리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매개체가 필요합니다. 그 매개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이 브라우저를 사용을 해서 우리가 통신을 하게 되는데요. 뭐 무선으로 우리가 통신을 하지 않는다 하면은 서로 각각의 컴퓨터들끼리 랜선으로 연결을 해서 뭐 통신을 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무선으로 우리가 통신하는 게 빈번하다 보니까 우리는 브라우저를 통해서 데이터를 요청하고 또 요청한 거에 의한 응답을 보내주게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API 요청에 좀 종류가 있는데요. 이 API 요청의 종류가 크게 봤을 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어, create, read, update, delete 이 각각의 앞 단어를 따서 저희가 크러드라고 말을 하는데요. 데이터를 생성하고 데이터를 조회하고 데이터를 수정하고 데이터를 삭제한다. 이거를 한번 인스타그램으로 좀 예를 들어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인스타그램 앱에 접속을 하게 되면은 사진을 찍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게시물을 업로드하는 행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스마트폰이 이제 클라이언트가 될 것이고, 그 클라이언트에서 인스타그램의 서버 측에다가 데이터를 생성하는 그런 요청을 하게 됩니다. 게시물을 업로드해줘. 그리고 두 번째, read라고 하는 이 요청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인스타그램 앱에서 가장 많이 하는 요청이 될 건데요. read라고 하는 거는 뭐 가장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앱에 들어가자마자 피드에서 계속 스크롤을 내리면서 어, 게시물들을 불러오잖아요. 그래서 이 read라고 하는 거는 어떤 데이터를 조회하는 행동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업데이트인데요. 우리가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게시물을 수정하는 행동인데, 예를 들어서 음, 우리가 뭐 사진을 찍고 올리고 난 다음에 뭐 사진에 대한 해시태그가 마음에 들지 않, 않는다, 혹은 뭐 설명 문구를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미 우리가 만들어 놓은 데이터를 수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거를 우리가 업데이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delete, 말 그대로 내가 만들어 놓은 데이터를 삭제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API 요청이 크게 봤을 때 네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희가 실습해 볼 내용은 이 환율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이 웹사이트에서 API 요청을 해서 데이터를 가져와 볼 겁니다. 음, 그러면은 저희가 요 이제 웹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고 난 다음에 먼저 회원가입을 한번 해주셔야만 하는데요. 뭐 회원가입하는 데 있어서는 따로 비용이 들지 않는다 보니까 회원가입을 한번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러면은 아마 회원가입을 하시고 나셔서 여기 뭐 API 키 만들기 버튼이 있다든지 아니면 API 키가 바로 보여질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홈으로 이제 버블 쪽으로 이동을 하셔서 여기에 이제 아무런 제가 그냥 연습용으로 쓰는 앱에 하나 들어가서 음, 아무런 앱이나 한번 들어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API 요청을 하기 위해서 plugin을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lugin은 add plugin을 해서 음, 여기에 API 커넥터라고 바로 있네요. 이 API 커넥터가 이제 API 요청을 위한 그런 이제 plugin인데요. API 커넥터를 이렇게 설치를 하시고 나면은 아마 저는 이제 여기 뭐 하나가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에 하나도 없으실 겁니다. 그러면은 바로 add another 에이피아이를 누르신 다음에 API name을 뭐라고 쓸 거냐면 음, exchange rate라고 쓰도록 할게요. 환율. 아, 그리고 제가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example request, 즉 요청하기 위해서 요청 유알엘이 있는데요. 요 유알엘로 너가 요청을 하면 된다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유알엘을 그대로 복사를 하셔서 제가 다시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에 환율 expand를 누른 다음에 환율 정보 가져오기라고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method가 있는데 get, post, put, patch, delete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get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요 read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데이터를 불러와줘. 그래서 저희는 환율 정보를 그냥 그대로 가져올 거기 때문에 get을 사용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앞전에 요 복사해 놓은 유알엘을 가지고 여기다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까지 하시고 난 상태에서 어, 여기 중간에는 아마 여러분들의 API 키 값이 들어가시게 될 겁니다. 여기에. 그러면은 이거를 initialize call 한번 테스트를 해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렇게 저 유알엘을 통해서 데이터를 요청하게 되면은 응답으로 이런 값들이 응답이 되어서 들어오게 됩니다. 버블 측으로. 이렇게 실제 이제 여기 로그 데이터를 한번 열어보시게 되면은 음, 뭐 result라고 해서 success, 상태값이 성공이었다. 어, 잘 데이터가 들어왔다라고 하는 상태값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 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이제 US 달러 일 달러를 기준으로 각각의 환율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음, 우리나라 값 같은 경우에는 이제 케이알더블유로 되어 있을 건데 케이알더블유 케이알 여기 있네요. 천사백칠십 원. 환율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initialize call을 하고 난 다음에 save를 해주시게 되면은, 참고로 이 initialize는 한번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데이터를 한번 처음에 요청을 해서 데이터를 먼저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initialize call을 하시고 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자, 저희가 이제 데이터 쪽으로 들어와서 어, 여기 이제 뭐 데이터가 이미 만들어져 있긴 한데 요거는 이제 무시하시고요. 제가 테스트하기 위해서 여기에 환율이라고 저희가 dataset을 하나 만들고 난 다음에 필드 값에다가 원화라고 하고 number로 데이터를 데이터 유형을 설정하고 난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뭘 해볼 거냐면 버튼을 하나 여기다 넣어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어, input 창을 하나 넣어볼까요? input 창, input 창을 이렇게 가져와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버튼에다가는 환율 정보 가져오기 라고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눌렀을 때 저희가 데이터에서 create a new thing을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음, 환율하고 여기에 원화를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data source를 불러올 건데 data source를 불러올 때 저희가 앞전에 get data from an external API, 즉 외부 데이터에서 가져오는 data source가 있습니다. 어, 요거를 눌러서 API provider를 한 다음에 저희가 방금 전에 initialize를 한 요 액션이 보이죠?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필드 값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 케이알더블유, 케이알더블유라고 하면은 이렇게 원화로 가져로 가지고 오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은 요 환율 데이터를 저장을 한 다음에 다음에 set state를 해서 여기다가 우리 index 페이지에다가 custom state를 만든 다음에 환율이라고 하고요. number로 그 다음에 result of step 원에서 원화를 가지고 오고 이 state는 우리가 데이터를 임시로 보관해 놓는 그런 컨테이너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에 ini, initial content에다가 음, index 페이지에 환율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요? preview를 눌러보게 한 다음에 환율 정보 가져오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천사백칠십 원, 뭐 칠십 점 칠사이팔 이런 식으로 나오죠. 뭐 소수점을 버리고 싶다라면은 이 뒤에 rounded down to 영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소수점까지 버려지는 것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환율 정보 가져오기 다시 한번 눌러보게 되면은 천사백칠십일 원, 이거는 이제 소수점이 올림이 돼가지고 천사백칠십일 원이 된 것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래서 사실 이제 API 요청을 정말 간단하게 이제 저희가 해봤는데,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를 불러오는 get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get 말고도 post, 데이터를 생성해 놓은 것도 있고, 뭐 데이터 편집, 데이터 삭제 이런 여러 가지 method를 사용해서 에이피아이를 이제 요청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제 정말 간단하게 저희가 환율 정보를 가져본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이 데이터 쪽에서 지금은 에이피아이를 요청을 할 때, 어, 뭐 아무런 요청할 때 필수적으로 이제 전달해야 되는 값이 없는데 어느 경우에서는 특정 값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가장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유알엘만 입력해 가지고 데이터를 받아오는 것까지 연습을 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좀 또 다음 기회에 여기 보시면 또 이제 뭐 데이터를 액션을 했을 때 달라지는 점과 또 여기에는 지금 뭐 아무런 데이터 값을 우리가 필수적으로 입력해야 되는 값이 없긴 하지만 또 특정 값을 요구하는 그런 경우에서도 한번 다음 영상에 촬영을 해보고 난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에이피아이와 관련된 영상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